사랑하는 하나엘교회 성도 여러분, 추운 날씨 가운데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만큼은 따뜻하여지고 더욱더 친밀한 주님과의 사귐으로 이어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우리가 뉴스를 보다 보면 큰 사건을 다루는 뉴스가 있는데 그 사건에서 피해자와 가해자가 나뉘게 되죠. 그런데 이 피해자와 가해자의 퍼센테이지를 나누는 아주 크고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증인입니다. 그래서 재판을 하는 경우 증인은 내가 거짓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선서까지 하죠. 이처럼 증인은 자신이 보고 들은 것만을 증언해야 하는 책임과 역할이 있습니다. 확실하지 않은 내용을 증언하면 판결에 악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확실한 증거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증언하지 않으면 공정한 판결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땅히 감당해야 할 아주 중요한 증인의 책임이 있는데요. 바로 복음을 증언하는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삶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구원하여 주셨고, 그리고 이것을 믿는 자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이 놀랍고도 기쁜 소식을 우리의 삶 가운데 증거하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 나오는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베드로는 높은 산 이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영광스럽게 변화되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보는 그런 아주 신비한 영적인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눈앞에 그 영광에 압도되어서 초막을 짓고 그곳에 평생 거하였으면 좋겠다라고 말합니다. 마치 천국에 와 있는 것만 같은 황홀경에 빠졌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제자들에게 이와 같은 광경을 보여주신 것은 예수님이 이 땅의 참 구원자, 참 메시아이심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셨지만 베드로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것이 아닌 다윗의 왕국을 꿈꾸며 잘못된 메시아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언약의 십계명을 가지고 산 밑으로 내려왔고 엘리야도 남은 자의 약속을 붙들고 산 아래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낮고 낮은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셨죠. 사랑하는 하나엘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신앙과 믿음은 현실과 동떨어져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리고 내 마음속에만, 우리 공동체에만 품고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신앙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신앙은 산속에서 은둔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자리 가운데로 나아가 그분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치열하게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치열함이 죄로 인해 빛을 잃고 죽어가는 영혼을 회복하는 빛과 소금으로 쓰여져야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하나엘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말씀에 순종하는 치열함을 통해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복음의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보기도팀 황은선 집사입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하나엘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하나엘교회 자녀들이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게 하옵소서. 정직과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의 능력이 삶을 통해 경험되어지도록 축복하옵소서. 그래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우리 자녀들이 하는 모든 일이 주님 안에서 형통하도록 축복하옵소서. 또한 우리 자녀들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생명의 빛으로 충만하여 주님의 선하심과 화평을 누리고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여져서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복음의 사명을 이어받는 다음 세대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도 우리 자녀들과 임마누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